덕곡초등학교에서 친구들의 생일을 축하하는 날이라고 합니다. 기념 촬영이 빠질 수 없겠죠? 선물 너무 감사합니다, 선생님. 체육시간 준비를 위해 운동장으로 나서는 친구들. 훌라후프로 워밍업을 해봅니다. 첫 번째 시간은 콘 가져오기 시간이에요.
오, 미안해. 1점, 오, 1점. 아, 저쪽으로 간다.
뺏고 뺏기고 막상 막하예요.
또 간다, 또 간다, 또 간다. 야, 얘들아, 콘 다 뺏기면 4분. 얘들아, 빨간색 팀 4, 3, 2, 성공!
무더운 날씨보다 더 뜨거운 친구들의 열정.
좋습니다.
누가 더 잘 타는지 볼까요? 쉬는 시간을 마음껏 즐기는 친구들.
민지, 너무 좋습니다.
도망쳐, 수건을 뺏기면 진다고요.
태연이가 옵니다. 태연이가 옵니다.
잡았다. 한 명 아웃.
오, 잡으면 안 돼. 오, 아우.
즐거운 체육 시간이 끝나고 교실로 가야 할 시간.
오, 밀면 안 돼. 밀면 안 돼. 오, 지은이.
덕곡초등학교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요.
네, 마지막 노란 팀 승.
예.
수비수들의 모욕.